정수기매니아입니다. 오늘은 인스턴트 냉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냉면을 일단은 찬물에다가 이렇게 뜰어놔야 됩니다. 붙어 있는 거를 찬물에다가 뜰어내고요. 자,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2분 정도? 한 2분 정도 한 익혀 보겠습니다.
내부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2분 정도요.
불이 빠르게 불어나면서 지붕만 못 보이고 흔적만 남았습니다. 이 불이 불탄 곳이 상당한 상황입니다. 거실에 상당한 발생 중인 대기에 이 마을회관으로 멀쩡한 세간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자, 이제 1분 정도 됐습니다.
이 가운데 1,600여 명은 아직 집에
찬물에 1분 지났네요. 찬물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찬물에 이렇게 넣어서 한번 볼게요. 익었는가? 좀 더 익어야 되겠네요. 자, 1분 더 지났고요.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입니다. 정부와 여당이 오늘 국민당정협의회를 열어 관세 협상 후속 조치를 신속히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차기 당대표 선출을 위한 TV 토론회를 열었는데 후보들은 탄핵과 인적 쇄신 문제를 놓고 또다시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1분 30초. 1분 30초.
원동희 기자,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1분 30초.
정부와 여당은 오늘 오후 당정회 취임 후 첫 고위 당정협의회를 열었습니다.
한 2분을 채워볼게요. 자, 1분 48초.
당정은 국익을 지키기 위한 대미 관세 협상 후속 조치 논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2분 다 됐습니다. 다시 찬물에 한번 불려볼게요.
미국 시장 기회 창출을 위한 대미 금융 패키지를 조성하고 관세 취약 업종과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됐습니다. 한 2분 정도 하니까 됐네요. 자, 불을 끄겠습니다.
소국정 개최 모으기로 했습니다.
끄고, 자, 여기 미리 담은 생수, 찬물에다가,
당정은 향후 추이를 좀 더
이 바로 뜨거운 거를 바로 붓게 되면은 싱크대 호스가 경화가 빨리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TV 토론회를
그래서 찬물을 이렇게 해가 흘리는 게 배관 호스의 경화를 갖다 조금 늦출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기세에 통합을 하기로 했고
너무 뜨거운 걸 흘리게 되면은 그런 현상이 생긴다는 걸 아시고요.
대통령 등으로
여기 보시면은 오이 썰어 넣고요. 오이하고 그리고 계란 한 개를 갖다 이렇게 했고, 방울토마토를 썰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육수입니다. 육수를 넣고 건져서 먹으면, 요렇게 열무김치가 좀 삭았는 게 있어 가지고 요렇게 넣었습니다. 요렇게 맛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에 겨자를 조금 넣어서 먹게 되면은 맛이 더욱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아파트 11층에서 불이 나 일가족 3명이 숨졌습니다. 2명은 불이 난 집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고 40대 어머니는 아파트 화단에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다 숨졌습니다.
간단하게 일회용 2인분을 샀는데 2인분에 4,900원 돈 줬는 것 같아요.
현장에서 여러 곳이 방화반송에
이렇게 먹으니까 한 끼 식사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협상을 앞두고 한국이 요구할 사항들을 제기한 문서입니다.
자, 만들었는 냉면요.
WP가 입수한 이 초안에 따르면 미국 측은 한국이 국방 지출을 50% 가까이 증액하는 것과 함께 10억 달러 이상의 방위비 분담금을 늘리는 방안도 원했습니다. 또 한국에 요구할 사항의 하나로 한국이 전략적 유연성을 지지하는 정치적 성명을 발표할 것이라는 내용도 들어있었습니다.
열무김치가 때마침 있어가지고 냉면 맛을 냈는데 너무 좋습니다.
전략적 유연성은 한국군과의 공조하에 대북 억제를 주 목적으로 삼아온 주한미군의 활동 반경을 대중국 억제 등을 위해 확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한미 관세 협상 과정에서 미국 측이 이 같은 요구를 했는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냉면 전문집에서 사 먹는 냉면보다도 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달 말 무역 합의 관련 양국의 발표에 이 같은 안보 이슈는 포함되지 않았고 한국 정부는 한미 무역 합의 도출 과정에서 방위비 문제 등은 다뤄지지 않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충분히 야채도 넣고 계란도 반 개를 넣는데 저는 온 개를 다 넣고요.
하지만 이번 보도 내용이 사실이라면 트럼프 행정부 입장의 윤곽이 드러난 셈입니다.
그리고 방울토마토도 넣고, 참 괜찮네요. 이렇게 한 번씩 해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 이르면 이달 중 워싱턴
너무 맛이 괜찮네요.